웃긴 글 모음. 저번에 클럽 갔을 때 나보고 몇 살이냐고 묻는 남자한테 27살이라고 뻥쳤는데 무슨 띠냐길래 12간지 세면서 계산하다가 딱 걸림. 아니 88년 용띠를 외운 뒤 다시 노는데 88 용띠라고 하니까 이번에는 몇 학번이냐고 물어서 아 야발 무슨 면접 보냐 내 더러워서 안 간다 야발. 27살이 88 용띠예요 요새? 저거 아니지 않나요? 콜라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. 국사쌤이 예전에 영화 소품 만드는 알바했었는데 하루는 영화에서 사약 역할로 콜라에 김을 빼놓으라고 하셨음. 근데 쌤이 그걸 까먹어버려서 배우가 그 <laughs> 사약 들고 마시다가 전하 만수부가 하시고 누가 사약을 원샷을 해요? 사약은요 한 잔만 먹고 안 는 분들이 그렇게 많았대요. 그래서 두 잔, 세 잔 연거푸 마시고 그날 아무리 먹어도 안 죽어서 다음날 다른 이런 사형을 집행한 일도 많다고 합니다. 나중에 찾아보세요. 이건 실화입니다. 실화. 사약은 그렇게 쉽게 죽는 게 아니에요.